네, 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또 합력과 합우력 모멘트 예제 또 하나 풀어드릴게요. 자, 그림과 같이 하중을 받는 부재에 대해서 뭐 등가 합력과 합우력 모멘트 대체, 그 다음에 교차하는 지점 갖다 구하기 한번 되어 있습니다. 자, A점에 작용한 등가 합력과 합우력 모멘트로 대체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우선 저는 이 5kN을 분해를 할 겁니다. 바로 어떻게? 이렇게 한 놈 나왔고 한 놈 나왔지. 여러 개 분해하고 시작할 거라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 여기 수평 성분은 5kN의 5분의 3이니까 얘 3kN. 그러면 이 수직은 4kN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그럼 방향을 한번 잡아볼까요? 방향은 오른쪽을 X, 위쪽을 Y, 그 다음에는 반시계 방향을 K 방향이다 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5kN을 바로 F1, 그다음 6kN을 바로 F2, 그다음 이 8kN을 F3다라고 잡는다라면은 벡터화를 한번 시켜볼게요. F1 벡터는 바로 3i 오른쪽으로, 그럼 아래쪽으로는 마이너스 4j의 킬로뉴턴. 이해지? 자, 그 다음에는 F2 벡터는 아래로니까 마이너스 6j의 킬로뉴턴. 그럼 F3는 왼쪽이니까 마이너스 8i의 킬로뉴턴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지. 그럼 등가 합력 어떻게 나옵니까? 등가 합력이라고 하면 바로 FR 벡터는 F1 플러스 F2 플러스 F3가 돼야 되겠지. 자, 따라서 세 개를 다 더해. 얼마 되는데? 마이너스 5i 마이너스 10j의 킬로뉴턴 이렇게 나오게 된다. 얘가 다른 말로 뭐예요? A점에 작용하는 등가 합력이 된다고. 알겠지? 자, 그럼 이제 합우력 모멘트로 한번 대체해 볼까요? 합우력 모멘트로 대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위치를 잘 잡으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 A랑 B만 있지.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다가 C랑 D를 추가할 거다. C랑 D. 그래 놓고 한번 잡아보자고. 이걸 벡터로 한번 풀어줄까? 스칼라로 풀어줄까? 그냥 벡터로 풀어줄게. 그냥 귀찮으니까. 한번 보자고. 우력 모멘트로 갖다 풀기 위해서 A점을 기준으로 바로 B의 위치를 한번 볼까요? A점을 기준으로 B의 위치. 그럼 A, B 벡터가 돼야 됩니다. 그럼 이 친구는 위로 쭉 올라가는 거니까 B가 여기 있죠. 높이가 3이네. 아, 3J가 돼야 되겠지.
그 다음에는 AC 벡터 한번 구해볼까요? A를 기준으로 C다. 자, X축 방향으로 0.5m, Y축 방향으로 얼마가 돼야 돼? 3.5m. 그래서 0.5i 플러스 3.5j가 돼야 되지. 여기에 AC 벡터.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AD 벡터를 한번 구해볼까? AD 벡터는 바로 A에서부터 D까지 X축 방향으로 2i. 그럼 Y축 방향으로 얼마입니까? 3에서 0.5, 0.5 올라가니까 4j가 돼야지. 이렇게 잡아주면은 되겠습니다. 야, 요거 이해됐지? 네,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 합 우력 모멘트로 대체하래. 그러면은 M, R인데 이 친구 A에 대해서 한번 따져보자. 자, F1의 팔 길이는 AD 벡터다. 그래서 AD 크로스 F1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또 플러스. 그럼 이 C점은 F2죠. 그러면은 A부터 C까지의 위치 벡터 따라서 AC 크로스 F2가 돼야 됩니다. 플러스. 자, 그럼 이제 F3 볼까요? 이 친구는 작용점이 B점이죠. 그래서 AB 크로스 F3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AD 벡터가 뭔데? 얘지. 따라서 2i 플러스 4j 크로스 F1이니까 이 친구는 3i 마이너스 4j 벡터 될 것이고, 플러스 AC 벡터 뭔데? AC 벡터는 이 친구지. 0.5i 3.5j. 그래서 0.5i 플러스 3.5j 크로스 F2 벡터는 아래로니까 마이너스 6j 플러스 AB 벡터는 뭐다? AB 벡터는 바로 3j다. 3j 크로스, 그다음에 F3는 마이너스 8i. 이걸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럼 여 친구 한번 풀어줄까? 여 친구는 분명히 마이너스 8k에다가 그냥 jk 마이너스 12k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20k가 돼야 되겠죠. 그럼 여 친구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ijk니까 마이너스 3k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 친구는 얼마입니까? 여 친구 얼마야? 연마는 ji 그럼 마이너스 k 따라서 플러스 24k가 돼야 되겠지. 맞아? 자, 따라서 얼마 되는 겁니까? 이 친구는 MRA 벡터는 바로 그냥 1k에 킬로뉴턴 미터가 될 거예요. 1K의 킬로뉴턴 미터. 이거 이해됐지? 자, 따라서 합우력 모멘트는 1K 킬로뉴턴 미터가 된다. 자, 그 다음에는 이걸 다른 말로 1킬로뉴턴 미터이고, 그 다음에는 양수로 나왔기 때문에 아, 이 친구는 CCW다 라고 해도 무방하다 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알겠죠? 자, 다음 등가압력과 합우력 모멘트를 하나의 합력으로 추가 단순화하고자 할 때 합력의 작용선인 선분 AB와 교차하는 지점을 구하여라. 이때 A점으로부터 거리 D를 계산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A점을 원점으로 이렇게 D를 갖다가 구하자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합력이 어디인지 모르겠습니다만 합력은 대략 이렇게 나와야 되지. FR 벡터. 얘가 FR이 돼야 된다고 하는 거다. 알겠니? 그러면은 아, 이때 어떻게 잡으면 되는 거죠? 라고 하시면은 MR의 A 벡터는 바로 1K가 돼야 되겠지. 1K. 자, 근데 이 친구를 아, 어떻게 잡을 수 있어요? 바로 이때 이 그 FR 합력의 작용점을 P다라고 한다라면은 아, AP cross 바로 FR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P 벡터는 바로 Y축상에 있기 때문에 아, 이 친구는 DJ다라고 해주면 되죠. DJ 벡터. Cross, 그러면 여기다가 집어넣어주면 돼. 마이너스 5i 마이너스 10j를 넣어주면 된다고. 그럼 j cross i니까 바로 마이너스 k가 돼야 되겠죠? 따라서 5dk가 돼야 됩니다. 근데 이 친구는 바로 j cross j니까 0 벡터가 돼야 되겠지. 따라서 1k는 5dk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 성분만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1은 5d가 됩니다. 그래서 d는 0.2m 이렇게 놔주면은 끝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